되어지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전교인 겨울 어린이 성경학교를 하게 하시는구나 하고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주에 대해서, 그리고 강도가 어떻게 해요? 더 높아지는, 야, 이런 저주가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어떤 사람이 있냐? 너무나 온유하고 신사적인 남, 남자인데 자기 자녀를 잡아먹는, 그리고 온유하고 또 기부인 같은 여자인데 한 번도 땅에 발을 달, 닿고 살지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일을 해줬던 사람인데 자기 자녀를 몰래 먹는 이런 너무 끔찍한 강도가 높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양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오분의 사 정도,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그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이 어느 땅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어느 땅? 가나안 땅이었죠. 왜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신 이유가 무엇이었죠? 왜 보내셨어요? 그 땅에서 메시아가 오실 땅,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라는 거. 그래서 그 땅에서 뭐 하라고? 축복받고 행복하게 살으라고 하나님이 그 땅에 보내셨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떤 땅으로 변해버렸냐? 저주받은 땅으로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저주받는 땅이 되어질, 되어질 수밖에 없었냐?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왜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질 수밖에 없었냐? 악을 행하여 누구를? 여호와를 잊어버렸어요. 여호와를 잊어버리니까. 자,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 절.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삼백사 쪽, 삼백사 쪽에 이십 절. 자, 우리 같이 찾아갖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왜 젖과 흐르, 꿀이 흐르는 땅이 이렇게 저주받은 땅이 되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뭐 했다고요? 그를 잊었으므로.
자, 그 다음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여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저주 속에 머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여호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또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저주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 사십칠 절 한번 볼게요. 사십칠 절, 이십팔 장 사십칠 절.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삼백육 조. 손을 똑바로 앉으세요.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찌하지 못했다고요? 맞아요. 섬기지. 사람들이 너무 풍성해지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 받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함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저주받은 땅이 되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사람들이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저주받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 말씀을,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여호와를 잊기 때문에, 그다음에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 여러분들이 뒷부분을 읽으면서 야, 여호와는 너무 무서운 하나님이다, 두려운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뭐냐? 하나님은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이 사람들이 못하기를 원하시지 아니하냐? 멸망받기를 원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저주받기를 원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거. 그런 하나님이 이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축복받고 못 받지 말으라고요? 저주받지 말으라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저주받지 말고 빨리 순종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게 이십팔 장이에요. 그래서 진짜 오늘도 우리가 이 저주 속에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창세기 삼 장 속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창세기 삼 장 속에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길게 또 실제적이고 강도가 높고 양이 많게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 우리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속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 죄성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징과 교훈으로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 내가 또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할 때 빨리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이 속에 있구나. 왜 이 속에 있지? 이것이 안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시인하고, 하나님 내가 또 저주 속에 들어갔습니다. 내가 사단한테 속았습니다. 시인하고 인정하고 빨리 어디 속으로 들어가면 될까요? 기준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복음 속으로, 그리고 생명과 세계복음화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우리가 저주 속에 있는데 빨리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길이 뭐냐? 빨리 시인하고 인정하고 기준 속에 들어가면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게 강도가 높게 또 실제적으로 이야기하신 것이 뭐냐? 너희들이 저주 속에 있지 말고 시인하고 인정하고 빨리 말씀 속으로, 복음 속으로, 생명과 세계복음화 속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자, 우리 지난 한 주 동안 읽었고 암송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그렇죠. 지난주에 우리 외웠기 때문에 이 부분만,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성실하게 들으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복, 우리 성읍에도 들에도 또 내 내 몸의 자녀와 토지의 소산과 또 짐승의 새끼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 그 모든 복이 나에게 임한다는 것. 그리고 내게 그 복들이 오고 있는 거예요. 이르게 되어지는. 자, 우리 그 다음 장 넘겨주세요. 자, 우리 한번 칸을, 생, 칸을 생각하면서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지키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그렇죠. 우리 이곳에 앉은 우리 렘넌트들이, 친구들이 정말 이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고 이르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 넘겨주세요.
아멘.
자, 하나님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야, 이거 보세요. 나는 하나님 하면 창조주, 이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야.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오직 한 분밖에 없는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하면 탁 떠오르는 거, 저주, 심판, 두려움.
자, 그럼 어떤 사람은 하나님 하며 좋으시고 선하시고 너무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할까요? 어떤 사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근데 야, 난 하나님을 떠오르며 하나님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무섭고 두렵고 저주와 심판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왜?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또 앞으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근데 그것은 사단이 준 잘못된 생각이죠. 그래서 시인하고 인정하고 빨리 기준으로 돌아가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하나님 자녀에게도 저주가 임하는가? 똑같은 거죠. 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신자하고 똑같이. 그래서 본문에 보면 뭐냐? 이런 사람들을 사단에게 내어준대요. 육신은. 그래서 영은 구원받도록. 한마디로 하면 부끄러운 구원. 야, 구원은 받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야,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 난 절대 다니고 싶지 않아. 이렇게. 제가 전도사님 며칠, 며칠 전에 전도하러 갔는데 이분이 옷가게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옷가게를 하는데 혹시 교회 다녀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랬더니 그분이 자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 나는 있잖아요. 성가대도 했었고 그 교사도 했었고 또 청년회 부회장도 했다면서. 근데 교회를 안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네 명이 있는데 저희들이 겨울 성경학교를 하는데 그 아이를 보내줄 수 있어요. 어, 우리 권사님 바로 위층에 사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지나가는 말로 혹시 교회에 대한 상처가 있으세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내주시지 못하시는 거예요. 이걸 했어요. 물었더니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권사님에게, 권사님 지속적으로 그분한테 가서 같이 차도 마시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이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잘 듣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을 주라고. 그러면 그 부분이, 그분이 돌아오면 네 명의 자녀들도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분은 하나님, 교회하면 어떤 단어가, 야, 나에게 상처를 준 하나님, 나에게 힘들게 했던 하나님, 교회 생각하면 나에게 상처를 준 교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넘겨주세요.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잘 아시죠? 자, 물고기는 물에 살도록, 사, 새는 공중에 날고 나무는 흙에 뿌리를 내리도록 만드셨는데 인간은 누구와 함께 살도록 창조하셨죠? 맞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복이고 그것이 최고로 행복하다는 거. 근데 누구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누구에게? 이 행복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그쵸. 마귀한테 속아서 죄를 짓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래서 저주 가운데 있는 이 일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죄를 범하자마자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 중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나는 외울 수 있어요 하는 친구. 어, 우리 외워보세요. <laughs> 자, 우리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수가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실 것이니라. 그쵸? 여자의 후손이 누구예요? 누구? 여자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을 떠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 사단의, 사단의 일을 멸하신 참 그렇죠. 그 그리스도, 그 약속, 그 약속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무엇으로 부활하셨어요? 맞아요. 생명으로 부활하셨어요. 생명으로 부활하신 그분을, 그분이 지금 어디 계시죠? 무엇으로 계세요? 성령으로. 그렇죠? 생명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 그래서 그분이 만복의 근원 되신 그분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모든 복을 누가 소유하고 있죠? 내가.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복을 누리고 저 천국에 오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복을 누리기를 원하냐? 전도자의 상급. 여러분들의 기쁨, 자랑, 면류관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자랑, 나의 자랑은 잘생긴 거, 우리 엄마 아빠가 빵빵한 거, 이게 자랑일까요? 기쁨일까요? 이게 면류관일까요? 여러분들의 자랑과 면류관과 기쁨은 여러분이 전도한 친구들, 오늘 보니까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요. 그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면류관이라는 거. 그래서 겨울 성경학교 때 이런 친구들이 기쁨과 자랑과 면류관이 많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만 저주의 근원 대신 아까 축복도 축복의 근원도 하나님, 저주의 근원도 사단이죠.
사단이죠? 아니에요. 그래서 일만 저주의 근원도 하나님이시다는 거. 자, 최초의 저주의 약속을 하셨는데 무슨 약속을 하셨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뭐하면 먹지 말라 했죠. 이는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죠. 근데 이 약속을 하셨는데 인간이 어떻게 했어요? 죽을까 하노라 했죠. 그랬더니 그 말씀대로 저주가 임했을까요? 안 임했을까요? 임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저주받은 것이 누구냐? 뱀. 그렇죠? 뱀이 사다, 뱀이 여자를 꼬셨기 때문에 뱀. 그럼 여자는 어떤 저주를 받았을까요? 맞아요. 애기 낳는 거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 저주를 받았어요. 그리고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을 다스림을 받는 이 저주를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 남자 아빠들은 어떤 저주를 받았을까요? 평생 땀 흘려서 여러분들을 먹여 살리는 거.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 또 자신을 먹여 살리는 거. 그러면 우리 때문에, 인간 때문에 땅은 어떤 저주를 받았을까요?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나는. 그래서 인간의 최후의 저주가 뭐냐? 흙으로 만들어서 어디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으로 돌아가는 이 저주를 우리가 받았다는 거. 근데 하나님 자녀는 당연히 축복만 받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정답인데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주를 받는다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요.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자세히 진짜 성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한 구절도 놓치지 아니하고 잘 듣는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딴 생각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야, 아까 내 집에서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악이라는 거예요.
게임하고 왔는데, 야, 아까 게임에서 내가 졌는데, 아, 집에 가서 오늘 만화 봐야 되는데, 오늘 펭수, 팽아 봐야, 펭수니? 응. 펭수, 펭수 봐야 되는데, 이런 거 생각하는.
말씀을 듣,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고, 그러니까 말씀을 안 들으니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없으니까 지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킬 수 없겠죠.
그래서 사단이지.
그러면서 악하여. 악이 뭐냐?
말씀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사단이
자, 악을 갖다 주는 존재가 있는데 그 존재가 누구예요? 사탄. 맞아요. 아유. 그래서 악하여.
그 말씀이 없으면
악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거짓말하고 나무 물건 훔치고 남 때리고 왕따시키고 이게 악인데 그것보다 그 악의 뿌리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거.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는 것이 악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생각해야 돼요. 야, 나에게 하나님 말씀이 내가 듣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악. 그럼 그 지금 누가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가?
사탄이, 아, 하나님 내가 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시인하고 인정하고 빨리 어디 속으로? 말씀 속으로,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아니하면 자손들까지. 자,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육 절 한번 볼게요. 자, 사십육 절. 서연아, 사십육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십오 절부터 육십사 절까지 엄청, 엄청나고 끔찍하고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그런 일들을 다 넣어놓으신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고 무엇하라고요? 표징이 되라고, 그리고 훈계가 되라고. 우리가 모델은 잘하는 사람도 모델이지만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 저 사람 못하니까 나도 저 사람처럼 되어야, 되어야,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못하는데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것도 모델이라는 거. 그래서 십육 절부터 이렇게 길게 써놓은 이유가 뭐냐? 이렇게 하지 말아라 하고 표징으로 흉, 훈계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최후의 저주와 심판이 뭐냐? 이게서 보면 저주가 보면 얼마나 많은 저주들이 임하는지 몰라요. 이게서 보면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하늘에서 놋이 내린대요. 놋. 그리고 땅에, 땅에가 뭐냐? 철. 그리고 티끌과 모래가 막 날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끌과 모래가 쌓이니까 농사가 지었는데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스크 끼고 있는 친구들 있는데 여름 봄에 되면 중국에서 뭐가 날라오죠? 황사. 그래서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그리고 지금 염증은 뭐냐? 지금 우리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 또 폐렴, 또 염증, 열병, 이런 수많은 질병들이 이 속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질병들을, 이렇게 많은 재난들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저주를, 저주 속에 있지 말고 어디 속에 들어오라고요? 축복 속에 들어오라고. 이것이 이렇게 리얼하게, 이렇게 실제적이고 강도 높고 양을 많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는. 너희들 그 속에 있지 말고 빨리 말씀 속에, 복음 속에, 생명과 세계 복음 속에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저는 가문의 저주로 어쩔 수 없이 당하고 있는
어, 너무 불쌍한 친구들이 뭐냐면 자기가 저주 가운데 있는데 자, 저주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 그 저주가 왜 왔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친구들에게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성경학교에 친구와 함께 현장 교회로 오기.
그쵸. 혼자 딸랑딸랑 오지 말고 누구랑 같이? 친구랑 함께. 우리 현장에서 하죠. 어떤 친구는 자기 집에서 하는 친구도 있고 다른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 집에서 하는 집도 있죠. 그게 같이 가는 거야. 그리고 토요일 날 몇 시에 우리 교회에서 모이기로 약속했죠? 그쵸. 두 시에 약속했죠. 근데 자기는 두 시 반에 온다든가 세 시에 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두 시에 같이 모여서 우리가 말씀도 듣고 게임도 하는 이런 시간들을 가지고자 합니다. 자, 우리 같이 칠판 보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지, 지켜 행할, 행할 수 있도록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불순종해서
불순종해서
저주받고 심판받지 아니하도록
저주받고 심판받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말씀을 듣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서
순종하지 못해서
여호와를 잊어버려서
여호와를 잊어버려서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저주받고 심판받지 않도록 해주세요.
저주받고 심판받지 않도록 해주세요.
만일 저가 말씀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할 때
만일 저가 말씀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할 때
여호와를 잊고 있을 때
여호와를 잊고 있을 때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할 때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할 때
이런 나를 발견하고 시인하고 인정해서
시인하고 인정해서
기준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